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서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사는 것이 정말로 힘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쉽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건 전적으로 의탁했을 때 쉬운 일이고, 우리가 우리 임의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자 한다면 이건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정말 쉽고, 또 그렇다면은 오늘 제목처럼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라는 제목을 통해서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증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에게 결탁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고, 또 사랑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이 믿는다는 것은 그냥 아는 정도가 아니고 이 말씀을 우리 안에 담아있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돼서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마음 속에 말씀이 채워져서, 그래서 굉장히 여러 번 이 말씀을 우리 몸에서 운행하는, 그래서 생각하고 또 되뇌이고 여러 가지 말씀을 적용해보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킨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그의 계명을 지킨다. 계명을 지키는 것.
이 실행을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계명을 알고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려는 것, 지켜보는 것, 생활 속에서 지켜나가는 것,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얼마나 읽었다, 얼마나 필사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켜내는 것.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거운 것이 아니다. 어떤 뜻일까요? 계명을 모를 때는 이것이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거다. 바로 뭐냐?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근데 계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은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다. 그러면 어떻게 이길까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 믿음으로 이긴다. 그것은 히브리서 11장 말씀대로 한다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야. 그렇게 말씀하는데 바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이 다 계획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믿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믿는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이게 내가 그렇게 움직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될 줄 알고 믿고 움직여 나가는 그런 삶을 뜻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기는 그 방법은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일 뿐만 아니고 세상을 이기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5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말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믿기가 힘듭니다. 어떻게 사람 속에서 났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본다면 예수님을 그냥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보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 요한일서 이 마지막 5장은 이것을 명확하게 짚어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마지막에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은 그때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더 믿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손에 의해서 죽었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더구나 믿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죄에 대한 제물이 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다 계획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런 전폭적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시면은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 말씀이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깨끗하심, 씻기심, 그래서 죄 용서하심, 이런 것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대속하신 제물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증언하셨는데 그 증언하는 모든 것들도 바로 성령께서 해주신다. 그래서 성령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더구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진리시다라고 했습니다. 진리는 바뀌지가 않는 것이 진리입니다. 영구불멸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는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그랬습니다. 8절에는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니라. 다른 성경에 보시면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은 하나이시다. 이 셋이 다 합하여 하나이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못 오해를 한 사람들은 성경을 보고도 잘 못 믿습니다. 만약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이심을 부인하게 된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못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성부 아버지만 하나님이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온 그냥 성자, 성령은 그의 영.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삼위일체를 믿지 못하면 예수님은 절대로 하나님이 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해주고 있고, 또 오늘 주신 이 말씀 본문 5장 마지막 절에 보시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셋이 합하여서 하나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삼위일체를 거부합니다. 하시는 일이 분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거부하니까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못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그 원초적인 뜻을 거부하는 그런 맥락에서 성경을 보고 있고, 그래서 가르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을 잘못 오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뿐만 아니고 하나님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되심을 거부하는 그런 똑같은 사람과 같은 나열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9절에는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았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그 증거보다 하나님의 증거는 더 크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다. 그의 아들의 역할에 대해서 증언하신 이 사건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죄 사함을 받았다, 받을 수 있었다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니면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죄에 대한 대속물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는 그러면 믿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신 분이 못 되는 것입니다. 큰일이죠. 요한일서 5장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엄청나게 중요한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성령께서 증거를 주십니다. 이것은 바로 나에게 대한 죄의 용서하심을 허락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나 대신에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제물이 되신 것인데, 이 증거가 없으면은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5장에서는 예수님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강조하고 계시고 이것에 대한 증거가 바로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믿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뭐 알지도 못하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성경을 자기 멋대로 만들어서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데 바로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대속 제물이 되셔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모든 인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일을 바로 우리에게 부각시키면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연합을, 하나님과의 화목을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예수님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엄밀한 증거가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더 크게 조명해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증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따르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힘듭니다. 아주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계속해서 먹고 영의 양식으로 삼고 우리 그 말씀을 되뇌이고 계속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런 노력과 우리의 그 삶의 방침이 목적이 그렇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증거가 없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그런 무서운 일을 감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증언을 해 주셨습니다. 수도 없는 사람들 통해서, 수도 없는 여러 가지 일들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그런 분으로 만들고 또 증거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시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결국은 무엇인가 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가 이것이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 그리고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아들을 믿는 자는 생명을 가졌고 영생을 가졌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5장 12절에 보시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들이 있는 자, 아들을 믿는 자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그래서 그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 그런 나쁜 일을 행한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 되신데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물로 피로 오셨다. 죄사함, 씻음을 위해서 오신 그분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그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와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내주하실 수 있고 우리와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이 바로 성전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성령이 함께하는 그런 우리의 몸으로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자꾸자꾸 보고 듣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아있으면, 말씀이 살아있으면 운동력이 있어서 골수와 이 모든 이 악한 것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도 주어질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좀 더 우리식으로 쉽게 가르쳐 주시기를 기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할 때에 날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은 말씀과 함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말씀에 대한 그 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전적으로 인정하고 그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매일의 삶이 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윤택함을 보고자 한다면 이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말씀이 없을 때는 이 어떻게 사는 방침과 우리가 주장해야 되는 것과 우리의 모든 삶의 지표가 세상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우리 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생명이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긴 자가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시고 성경 말씀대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삶에 적용하여서 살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실천하는, 살아있는 믿음을 실천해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성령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는, 그리고 하나님을 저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에 빠진다 할지라도 온전히 우리를 세워주시고 말씀으로 거듭나게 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다시 확인하고 정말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내는 그런 삶을 살기를 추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물과 피로 깨끗함을 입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므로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동일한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